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아버님 어머님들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나요? 수요일 하루가 이제 또 시작이 되었는데요. 오늘 이제 두 번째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간밤에 이제 미국 증시, 뉴욕 증시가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4일 만에 이제 상승을 해주면서 미국 반도체 지수가 이제 급상승을 했는데, 사실 이전에 떨어진 거에 비하면은 다시 이제 제자리로 이제 돌아왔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아직 증시는 불안하지만 그래도 오늘 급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가 유동성이고 이제 예측은 항상 주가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오늘은 좀 상방을 가지 않을까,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로는 미국 반도체 지수 급상승, 삼전 폭등 시작하나 라는 주제와 함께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요, 이제 오늘 다우존스는 오늘 어제 한 4일 연속 이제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이제 상승 0.10% 이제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31,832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떨어졌었죠. 근데 이제 또 상승을 해주면서 3% 조금 넘게 이제 상승을 해주면서 3.69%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운송도 오늘 0.48% 상승을 해줬고요. 그리고 나스닥 많이 올랐죠, 오늘. 나스닥 4.0% 상승을 해줬고요. S&P 같은 경우도 1.42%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중요하죠. 우리 삼성전자도 이제 반도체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도 이제 6% 정말 많이 올랐죠, 오늘. 그래서 이제 세부 품목을 조금 이따 한번 보도록 하고요. 오늘 왜 이렇게 상승을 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 국채금리 하락에도 급등을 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3.69% 상승을 했는데요. 뉴욕 증시 이제 미국 국채금리 하락의 영향으로 이제 일제히 상승을 했습니다. 의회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그러니까 코로나19 경기 부양책 처리 기대는 이날도 이제 투자 심리를 이제 극대화시켰는데요. 뉴욕 <clears throat> 증권거래소에 따르면 다우지수는 전거래 대비 이제 30.3% 이제 상승을 해줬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상승한 이유는 기술주의 이제 반등은 이제 미국 국채금리 하락의 영향이 컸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이날 이제 1.53%에서 1.62%로 이제 소폭 상승을 했고요. 근데 이전에 기록을 했던 거에 비해 이제 떨어졌습니다. 재무부의 이제 3년 만기 이제 국채 입찰이 이제 양호했던 것이 이제 금리 이제 하락으로 이어졌고요.
응착률은 이제 2.69%로 6개월보다 평균 높았습니다. 2.69%로 평균보다 높았고, 이제 아담 크사플리 이제 뭐 바이탈리스 뭐 창립길은 뭐 지난 몇 주 동안 크게 이제 뒤처진 끝에 투자자들이 이제 금리에 이제 편안함을 느끼면서 폭발적으로 이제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번 반등이 dead cat bounce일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요. Dead cat bounce 주가가 큰 폭으로 내리다가 잠깐 이제 반등하는 상황을 비교했을 때 죽은 고양이도 아주 높은 곳에서 떨어지면 튀어오른다라는 말이 있듯이 월가의 증시 격언이 유래가 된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미국 의회 하원은 10일 이제 코로나19 부양책을 처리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하원은 지난달 27일 경기 부양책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상원에서 법안을 일수 수정해 다시 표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부 의원은 최저임금, 그러니까 시간당 15달러 정도 되거든요. 네, 그래서 15달러 이제 인상안이 이제 제외된 법안에 이제 불만을 표했으나 무난히 이제 통과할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네, 세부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2.81% 오늘 상승을 해줬고요. 네, 대형주 위주거든요. 이제 초록불들, 대형주 위주들이 이제 초록불들이 많잖아요. 다 웬만한 대형주들이 다 올라줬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4.06%, 구글은 1.64%, 네, 페이스북은 안 나와 있네요. 아마존은 3.76%, 그리고 테슬라가 정말 많이 올랐죠. 정말 갑자기 왜 이렇게 여태까지 계속 쭉쭉 떨어졌었는데, 네, 테슬라가 19.64%, 19% 상승했습니다. 네, 테슬라 상승했고, 뭐 financial도 전반적으로는 이제 거의 뭐 상승한 것도 있고 떨어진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대형주 위주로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필라델피아 반도체. 네, 반도체는 오늘 무려 6% 상승을 해줬죠. 계속해서 떨어졌었는데, 네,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오늘 삼성전자나 우리 삼성전자가 사실 오르면 코스피도 상승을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어느 정도 이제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네, 그래서 뭐 주가라는 건 가봐야 되는데, 여기 차트를 보셔도 계속해서 떨어졌는데, 네, 오늘 지지선에서 어느 정도 다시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요 선을 뚫어주면은 정말 계속 더 올라가서 이제 한 9만원? 중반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근데 이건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세부적으로 품목을 보면요, 엔비디아는 8%, 많이 올랐죠. 8%.
그리고 다음으로 AMD 6.18%, 그리고 인텔 4.71%, 그리고 TSMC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거 제가 항상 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 142까지 와야 이제 원점인데 이제 116까지 떨어졌는데 오늘 같은 경우 많이 안 올랐네요. 보니까 TSMC. 네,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5% 상승을 했고요. 많이 상승해줬죠. 대체적으로 한 5%씩 상승을 해준 것 같아요. 퀄컴도 4.80%, 그리고 브로드컴은 5.31%, 그리고 AMD 8%, 많이 올랐죠. 그리고 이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도 5% 상승을 해줬다 하면서 전반적으로 반도체가 급상승을 했다라는 증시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삼성전자 주가 조금 좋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매수의 기회라는 점. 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삼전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